세계 최빈국, 전 세계에서 외면받는 국가, 인구의 절반이 영양 부족인 곳, 바로 북한을 부르는 말입니다. 북한은 21세기까지도 왕조적 독재 체제를 유지하고 있고 최고 권력자 김씨 일가는 3대째 70년 넘게 북한 주민들을 착취하는 중이죠. 그런데 북한은 역사 속에서 붕괴 위기를 많이 겪었습니다. 무려 33만의 아사자를 낸 90년대 북한 최악의 경제 위기 고난의 행군, 최고 지도자 김일성, 김정일의 죽음, 그로 인한 체제 약화 등등 그때마다 계속해서 붕괴 이야기가 나왔죠. 하지만 현재까지도 북한은 무너지지 않고 있습니다. 사실 그만한 위기를 겪었으면 최소 급변 사태라도 벌어져야 정상일 것 같은데 도무지 무너지지 않습니다. 과연 북한이 붕괴하지 않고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또한 붕괴한다면 언제가 될 것이며 어떻게 무너지게 될까요? 오늘은 이에 대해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의문에 답하는 가장 명확한 방법은 북한이 붕괴될 수 있는 시나리오를 살펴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왜 그것대로 안 됐는지, 실현되려면 무엇이 충족되어야 하는지를 보면 되죠. 자, 그럼 우선 북한이 붕괴된다 라는 것은 김정은 정권의 붕괴, 북한 사회주의 체제의 붕괴, 북한 나라 자체의 붕괴, 이 세 가지 뜻이 있을 텐데 이번 영상에서는 세 가지 모두를 포괄하겠지만 김씨 정권의 붕괴를 중점적으로 두고 보자면 북한 붕괴 시나리오는 대표적으로 네 가지로 꼽을 수 있습니다. 첫째, 가장 우리에게 익숙한 경제난을 버티지 못하고 붕괴한다. 둘째, 불만을 품은 북한 주민들이 아래로부터 민중봉기를 일으켜 붕괴한다. 셋째, 반대로 북한의 윗선 엘리트 세력이 일으킨 쿠데타로 붕괴한다. 마지막으로 김정은의 급작스러운 사망 시 붕괴한다 라는 시나리오가 있죠. 다른 시나리오들도 있지만 지금 같은 국면이 지속된다는 전제 하에서 가장 현실적인 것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것들로만 엄선했습니다. 이 4개 시나리오는 언뜻 보면 실현 가능성이 꽤 클 것 같습니다. 실제로 북한에서도 시간이 지나며 그 요건이 점점 충족되는 모양새고요. 그래서 붕괴에 대해서 상당히 희망적으로 보는 시각도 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실현 가능성이 그리 높지 않거나 실현에 정말 오랜 시간이 걸릴 것이라고 보는 시각도 존재하죠. 그래서 오늘은 정말 현실적으로 북한 붕괴 시나리오의 절망편, 희망편을 두루 살펴보면서 북한 붕괴론을 다각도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나리오를 매우 현실적이고 냉철한 입장에서 바라보는 시각부터 살펴보자면, 첫 번째, 경제난으로 북한이 붕괴한다. 사실 북한에 대해서는 세계 최빈국이며 각국의 제재를 받아서 경제가 폭망 상태니까 곧 붕괴되지 않을까 하는 막연한 예측이 많아왔습니다. 그러나 결론부터 말하자면 그럴 가능성은 의외로 낮다는 분석입니다. 충격적이게도 북한은 경제 위기를 잘 버텨낼 가능성이 크며 오히려 경제가 나빠봤자 김정은은 그렇게 큰 타격이 없다는 것입니다. 아니, 이게 무슨 말일까요? 먼저 북한 수령체제의 창시자 김일성.
그는 해방 후 북한 지역이 소련의 통제를 받을 때 소련의 충실한 하수인 역할을 하며 북한 권력을 장악했고 6.25 전쟁의 패전으로 위기를 맞았으나 오히려 그 책임을 정적에게 덮어씌워서 모조리 숙청, 유일 권력자가 되었는데, 중요한 점은 이때부터 그가 북한 시스템을 경제의 영향을 덜 받는 착취적인 독재 체제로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일단 민주주의 국가의 경우 권력층은 국가의 부를 국민에게 상당 부분 분배해 주어야 합니다. 그래야 권력을 유지할 수 있죠. 하지만 김일성식 독재는 일반인의 선거도 허락하지 않고 주민을 탄압, 세뇌시켜서 명령에 복종하는 도구로 만듭니다. 그 뒤 주민이 아니라 김일성 자신, 그리고 그에게 충성하는 엘리트 권력 집단에게만 압도적인 부를 배분하죠. 그러면 엘리트들이 불만 없이 체제에 순응하게 되므로 독재 체제는 유지됩니다. 물론 주민에게 부를 분배 안 하는 것은 아니지만 엘리트 집단은 훨씬 더 많은 부를 독점하며 일반 주민보다 압도적으로 우월한 지위를 누립니다. 그것이 북한 독재 체제의 작동 원리이니까 일반 주민에게 가는 부는 적어질 수밖에 없죠. 사실 북한도 지금보다 잘 살던 1970년대에는 엘리트들에게 부를 나눠주고도 주민들이 그나마 먹고 사는 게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90년대 최악의 경제난을 겪은 뒤부터는 침체가 계속되면서 전체 부의 총량이 엄청나게 줄어들었고 배분할 부가 너무 적어지니 북한 주민들은 현재 최악의 빈곤에 허덕이고 있죠. 그러나 아무리 경제난이 이어진들 북한 체제는 유지되고 있습니다. 주민들이 아무리 가난해도 엘리트들이 불만을 안 가질 정도의 부만 배분받을 수 있다면 체제에 아무런 영향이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체제가 붕괴까지 하기 위해서는 돈이 아예 싹 고갈돼서 엘리트들에게조차 부를 나눠줄 수 없어야 하는데 그에 도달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북한은 여차하면 핵을 통한 협상이나 인도적 지원을 통해 중국 등 주변국에게서 원조를 받으면 되고 해커를 양성해서 최근처럼 가상화폐 해킹 등 불로소득을 얻을 수도 있죠. 즉 정권을 유지할 만큼의 돈을 얻는 루트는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웬만한 대공황급 위기가 아니면 경제난으로 붕괴하기엔 현실적으로 쉽지 않다는 분석이죠. 충격적인 이야기지만 그래도 경제난은 그렇다고 합시다. 궁금한 건 아니 북한 주민이 이렇게나 가난하고 착취당하는데 가만히 있겠냐는 것입니다. 당연히 두 번째 시나리오, 주민봉기로 북한이 붕괴된다가 실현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하지만 이것도 가능성이 아주 크지는 않습니다. 일단 20세기 때를 보면 역사적으로 북한 주민들은 무려 33만이 굶어 죽는 고난의 행군 때도 단 한 차례의 유의미한 영향을 주는 반란도 일으킨 바 없습니다. 도대체 왜일까요?
당시 김일성이 북한 주민을 완벽히 세뇌 및 통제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김일성은 북한 주민들을 영유아 때부터 역사 왜곡으로 주체사상 세뇌 교육을 시켰고 성인들도 모든 외부 정보를 통제해 김씨 정권 이외의 세계를 생각할 수도 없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고난의 행군 때도 경제위기의 책임을 간부들이 일처리를 못한 탓으로 돌려 주민들의 불만을 잠재웠고요. 얼마나 세뇌가 심했냐면 1998년 탈북자 1,700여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북한의 식량난을 당시 지도자 김정일 탓이라며 비판한 사람은 8%에 불과했을 정도입니다. 20세기까지는 그래왔죠. 하지만 고무적이게도 20여 년이 지난 지금은 양상이 꽤 달라지긴 했습니다. 북한은 현재 생각보다 훨씬 오픈돼 있죠. 고난의 행군 시기 아무리 세뇌를 시켰어도 주민들이 굶어 죽는 판국에 김씨 일가는 생계 보장 수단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울며 겨자 먹기로 장마당이라는 북한식 시장을 여는 걸 허용하고 그곳에서 장사해서 주민들이 먹고 살 수 있게 했죠. 사회주의 체제 북한에서 시장은 불법이지만 장마당이라는 북한식 시장을 여는 걸 허용하고 체제 유지를 위해 묵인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장마당이 큰 변화를 일으켰습니다. 시장에는 북한 국내외에서 들여온 온갖 상품이 진열되고 밀거래도 많이 이루어집니다. 때문에 오히려 장마당에서 자본진영의 금지 서적들이 사고 팔리면서 김일성의 실체를 아는 사람이 매우 많아졌고, 또한 장마당에는 각종 태블릿 PC, 노트북형 플레이어 등 영상물을 시청할 수 있는 전자기기들도 유통되는데 싼 건 한화 단돈 5만원 주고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이걸로 해외 콘텐츠를 시청할 수 있고 그중 북한에서 인기 있는 건 한국 드라마입니다. 한화 1,000원이면 드라마 CD를 쉽게 구입할 수 있죠. 그래서 2018년에는 한국 인기 드라마가 방영된 지 며칠 만에 북한에 들어왔으며 실제로 한국 드라마 주인공이 입은 패션이 북한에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심지어 한국 여기저기를 다니면서 인터뷰하는 전형적인 한국의 저녁 교양 프로까지도 북한 사람들이 시청하고 요즘은 기술이 좋아져서 고화질로 K-팝 뮤직비디오도 시청할 수 있습니다. 그 결과 한 북한 출신 주민에 따르면 북한 주민의 어림잡아 80%는 한국의 발전상을 이미 알고 있는 상황이라는 증언도 있습니다. 즉 북한 주민도 생각보다 훨씬 자유에 대해 잘 알고 체제에 반감이 생긴 사람도 많습니다. 그러면 뭐야, 그럼 당연히 봉기가 일어나야 하는 거 아닌가? 하실 수 있지만 안타깝게도 그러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당국의 엄청난 통제로 인해 불만이 있어도 조직화되기가 힘들기 때문이죠. 불만을 가진 이들이 세를 키우려 해도 북한 당국은 휴대폰을 24시간 도청하고 스마트폰 사용자는 방문하는 모든 페이지가 스크린샷으로 촬영되도록 강제하고 있으며 북한에는 언론, 출판, 집회 결사의 자유가 없으니 생각을 퍼뜨릴 수도 없습니다. 또한 북한은 전 주민에 대한 성분조사를 면밀히 진행, 체제 위협 세력으로 간주되는 계층은 진작부터 사회에서 격리시켜 탄광으로 보냅니다. 정치범의 자손들은 지방으로 강제 이주되고 말이죠. 또한 북한 당국은 일반 주민들 중에서도 감시자를 선발해서 주민 동향을 속속들이 보고하고 있으니 주민들은 서로를 믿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그런 북한의 주민이 되었다고 생각해보면 일반적인 기준에서 도무지 주민들이 반체제 운동을 시작할 각이 안 보이는 것이죠. 물론 차츰 북한 주민들이 반체제 성향을 많이 갖게 되면 봉기 가능성이 높아지지만 이렇듯 살벌한 통제 때문에 주민 봉기가 북한이 붕괴될 정도로 대규모로 일어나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세 번째, 반대로 상층부 북한 엘리트 중 불만 세력이 쿠데타를 일으켜서 정권을 붕괴시킬 수 있지 않을까요? 이것도 꽤 가능성 높은 시나리오로 꼽히는데 문제는 넘어야 할 산이 많습니다. 김씨 일가는 이미 쿠데타 가능성을 멸균에 가깝게 차단해버렸는데 애초에 김일성은 자식들에게 절대 권력을 물려주기 위해 8월 종파 사건, 갑산파 숙청 등으로 모든 반대 세력을 숙청했습니다. 그 결과 김씨 최고 지도자의 권력은 그 아래 모든 엘리트들이 가진 권력의 총합을 압도하게 되었죠. 또한 그 엘리트라는 사람들도 김일성과 동고동락했던 개국공신들과 그들의 2세로 꽉꽉 채워져 있습니다. 즉 반대 세력도 없고 김씨 지도자와 현 북한 엘리트들은 운명 공동체이므로 체제가 붕괴하면 엘리트들의 기득권이 몰락합니다. 따라서 쿠데타를 일으킬 이유가 별로 없죠. 또한 김씨 일가는 앞으로 자라날 신진 엘리트도 염두에서 치밀하게 시스템을 설계했는데 누군가 권력 진입을 위해서 당원이 된다면 북한 시스템상 초급 당원일 때는 뼈 빠지게 고생하지만 고급 간부에 올라가면 엄청난 혜택을 줘서 결실을 누릴 수 있게 합니다. 그래서 고위급 당원들은 보상 심리 때문에 쿠데타 생각을 하지 않게 되죠. 또한 당에 대한 충성도에 따라 신분 상승이 결정되니 당의 충성 이외에는 다른 것을 생각하는 게 힘들고요. 군에 대한 통제도 완벽해서 이미 김씨 일가가 지배하는 조선노동당은 북한 인민군을 꽉 틀어쥐고 군 간부 임명권과 인사이동권을 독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북한 인민군의 군관 100%가 조선노동당원이며 그 아래 하전사들도 20에서 30%가 당원이죠. 물론 이렇게 틀어 막았음에도 북한에서 쿠데타는 날 뻔한 적이 있습니다. 1992년 소련 유학파 장교들의 푸른제 쿠데타 모의 사건이 있었고 1995년 북한 제6군단에서 쿠데타 모의가 발각되어 수백 명이 처형되고 군단이 해체된 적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주목할 점은 이것들이 모의 단계에서부터 발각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는 북한의 촘촘한 감시체계 때문인데 김씨 일가는 군 지휘관은 정치장교가 감시하고 정치장교는 또 보위국 장교가 감시하는 이중 감시제도를 운영 중입니다. 때문에 실행 전에 들통나게 되고 만약 이중 감시를 뚫고 쿠데타군이 진격한다 하더라도 수도 방위병력 10만이 평양을 상시 방어 중이며 평양 중심부는 대동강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지형적으로 쿠데타 방어에 매우 유리합니다. 때문에 쿠데타가 실현되려면 엄청난 난관들을 뚫어야 하는 것이죠. 참 쉽지 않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네 번째, 김정은의 급사시에는 그래도 붕괴될 수 있지 않을까요? 이것이 가장 가능성 높은 시나리오로 점쳐지기도 하는데 일단 김정은이 후사를 생각지 못하고 급사했을 때 그 후계자는 백두혈통 요건도 충족하고 엘리트들도 불만을 가지지 않을 정도의 인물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런 인물을 갑자기 찾으려면 쉽지 않고 후계 문제로 갈등이 벌어지기 쉬워서 그 과정에서 내분으로 정권이 붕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생각해봐야 합니다. 체제와 운명 공동체인 북한 지도부의 엘리트는 당연히 이를 대비하려는 노력을 계속 해왔죠. 그래서 이미 견고한 권력 유지 시스템이 마련돼 있습니다. 일단 현 북한 최고 결정권자는 당연히 김정은입니다. 그런데 사실 김정은이 모든 걸 다 하는 건 아닙니다. 그의 권력을 창출하고 국가를 유지하는 전문 엘리트 집단이 구축돼 있죠. 바로 당 정책안을 작성하는 당 중앙위원회 전문 부서들입니다. 북한 최고 전문가들로 구성된 당 중앙위원회는 체제를 유지하는 정책을 끊임없이 만들어내고 정책안을 김정은에게 올려 비준받습니다. 즉 북한 체제를 유지하는 활동은 사실상 이들이 핵심이니 김씨 일가의 권력을 자동화하는 집단적 command center가 구축되어 있고 김정은은 이를 꽉 틀어쥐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김정은이 급사해도 이 command center는 건재하니 이들이 빠르게 대체자를 확립해 시스템을 재가동하면 생각만큼의 혼란은 발생하지 않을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북한 엘리트들도 내부는 공멸이라는 것을 잘 아니 합리적이라면 그를 피하려 후계 체제를 빠르게 수립하려 할 가능성이 크고 말이죠. 자, 이렇게 네 가지 시나리오 절망편을 알아보았는데 너무나도 답답합니다. 아니 그럼 북한 독재는 천년만년 가는 것일까요? 북한 주민들은 계속 고통받아야 할까요? 하지만 사실 지금까지는 극현실적인 측면, 변수가 발생하지 않는 경우를 말씀드린 것이고 아무리 견고한 체제도 인간의 욕심, 역사적 아다리 등은 계산할 수 없습니다. 역사를 보더라도 왕들이 아무리 후계에 공들여도 언젠간 아다리가 안 맞아서 몰락했으니까요. 그럼 시나리오를 희망적인 측면에서 다시 살펴봅시다. 먼저 경제난 붕괴 시나리오. 이것의 가능성은 꽤나 낮다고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영향이 없는 건 아닙니다. 체제 자체는 붕괴하지 않았어도 경제난의 지속은 결국 북한 통제 시스템을 상당 부분 부식시킵니다. 북한은 90년대까지 국가가 주민들에게 식량을 배급했으며 배급 시스템이 수령체제의 권위와 통제력의 상징이었죠. 하지만 고난의 행군 이후 북한 배급 체계는 소멸되다시피 했고 주민들은 장마당을 통해 각자 도생해야 하는 처지에 놓였습니다. 그래서 당국의 사회 통제 능력은 매우 약화됐으며 수령체제의 권위는 땅에 떨어져서 경제난 이전과 같은 충성도를 결코 회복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한 설문조사에서는 북한 출신 주민 300여 명 중 73%가 경제난 이후 당에 대한 신뢰도가 하락했다고 응답했을 정도이죠. 또한 사회주의 체제인 북한에서 자본주의 시장 경제를 통해야만 먹고 살 수 있는 모순이 벌어지고 있으니 북한 최근 세대일수록 이런 자본주의적 행위가 내면화되고 개인주의 성향이 많아지고 있는데 그럴수록 강압적인 독재 체제에 반대하는 심리는 높아집니다. 이는 언제 어떻게 북한 붕괴의 도화선이 될지 모르는 일이죠. 이러한 맥락에서 주민봉기로 붕괴하는 시나리오도 점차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장마당에서 북한 주민들은 자본진영 콘텐츠를 많이 접하며 심지어 북한 고위층 자녀들은 미국의 영화와 드라마까지 은밀하게 시청하고 있습니다. 즉 체제에 대한 의구심은 서민층, 고위층 안 가리고 점점 심화되고 있는데 이를 당국에서 단속하려고는 하지만 사실 잘 안 되고 있습니다. 왜냐? 북한은 일당 독재국가, 당 관료들의 부패가 상상을 초월하는데 이는 말단 관료들에게도 해당되어 일반 주민이 남한 영상물을 시청하다 걸려도 관료에게 뇌물 좀 건네면 넘어가거나 감형을 시켜주기 때문입니다. 애초에 북한은 그 누구보다 돈을 중요시하는 나라라서 뇌물의 액수가 크면 비자를 발급받아 중국에도 유유히 나갔다 올 수 있습니다. 심지어 뇌물로 한국산 물건을 주는 경우도 많고요. 그래서 전문가들은 북한에 아예 제2 경제권으로서 뇌물 경제가 형성되어 북한 경제의 한 축을 담당하고 있다고 평가합니다. 물론 김정은은 최근 이를 막기 위해 잔혹한 처벌을 가하고 있지만 아무리 통제를 강화한들 이미 수요 공급 구조가 형성된 지하 뇌물 경제를 근절할 수는 없다는 것이 많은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오히려 뇌물 경제가 고착화된 나머지 뇌물은 관료들이 부를 축적하는 재테크 공식이 되어버렸습니다. 따라서 뇌물이 역으로 엘리트들의 불만을 잠재우는데 기여하고 있는 실정이죠. 즉 북한 내부에 거대한 균열이 생기고 있으며 자본진영의 실체에 대해 일반 주민들까지도 파악하고 있지만 이를 어떻게 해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주민 봉기 가능성도 높아지고 있고 이를 통제해야 할 북한 엘리트들도 점차 체제 의구심을 느끼고 있어서 언제 어떻게 뇌관이 터질지 모릅니다. 그런 맥락에서 뉴스에서 요즘 보셨듯 반체제 세력이 대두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즉 북한의 균열 조짐이 점차 가시화되는 양상을 띠고 있죠. 쿠데타 붕괴 시나리오도 사실 아무리 북한 지도부가 개국공신들로 꽉 채워져 있다 한들 시간이 지나면 2세, 3세 끊임없이 숫자가 불어날 텐데 그럼 한정된 부를 이들 모두에게 불만 없이 공정히 배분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역사를 보면 개국공신이 너무 많이 늘어나서 나중에 감당하기 힘들게 된 사례가 많죠. 게다가 사회의 각종 다양한 문물들이 퍼지면서 점점 독재자가 엘리트에게 제공할 파격적인 보상의 폭은 좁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쿠데타가 멸균에 가깝게 차단돼 있다고 이야기했었는데 표면상으론 그렇지만 쿠데타가 완전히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 다들 아시듯 김정은은 권력을 위해서 2013년 고모부 장성택을 처형했는데 그 처형 죄목이 장성택이 당 곳곳에 포진한 광범위한 인맥을 통해 쿠데타를 획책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즉 쿠데타를 충분히 일으킬 수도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김정은이 처형을 했다고도 해석할 수 있는 것이죠. 만일 아다리가 맞아서 제2의 장성택이 나타나고 그가 저번에 장성택의 최후에서 교훈을 얻어 쿠데타를 계획할 수도 있는 노릇입니다. 또한 중요하게도 장성택 처형으로 인해 북한 엘리트들 내에서도 와, 엘리트들은 김씨 일가와 끝까지 운명 공동체인 줄 알았는데 고모부까지 처형을 해버리네 아주 믿을 순 없겠다 라는 인식이 형성된 판국입니다. 마지막으로 김정은 급사 시나리오도 이미 대비 시스템이 갖춰져 있다고 말씀은 드렸지만 어디까지나 현재 생각할 수 있는 범위의 일들만 방지한 것이지 역사 속에서 급변 사태는 항상 생각지 못했던 부분에서 벌어졌습니다. 더군다나 역사의 우연이란 것도 있기 때문에 지도자가 언제 죽을지, 어떻게 나비 효과가 일어날지 알 수 없죠. 김정은 급사 시 후계자가 너무 젊어서 혼란이 일어날 수도 있고 전혀 예상 못한 곳에서 엘리트들 간 분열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김정일 사망 국면에서도 김정은의 권력은 꽤나 위태했어서 김정은이 엄청난 숙청을 벌이고 나서야 비로소 정권을 장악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앞서 말했던 두 차례의 쿠데타 모의들도 김일성 사망을 전후하여 이루어졌고요. 즉 김일성, 김정일 사망 때는 버텼지만 북한 체제는 대를 이을수록 부식돼가고 있으므로 김정은의 신변 이상 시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것입니다. 따라서 북한 붕괴 가능성은 언제든 상존합니다. 어디까지나 냉철한 자세로 만약에 대비하기 위해 시나리오 절망편부터 살펴본 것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북한이 무너지는 시기는 언제쯤이 될까요? 아무도 정확히 예언할 수는 없겠지만 어쨌든 확실한 것은 시간이 지날수록 북한 수령체제는 약해지고 있고 붕괴 가능성이 갈수록 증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애초에 역사 속 수많은 독재 정권들은 자신의 시스템을 영원히 유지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고요. 그리고 주목할 만한 것이 북한이 붕괴하는 시기를 더 앞당길 수도 있는 전략이 있다고 보는 시각도 있습니다. 그러한 관점에서 북한은 현재 자본주의적 질서가 유입되면서 서서히 무너져가고 있으므로 북한이 붕괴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북한에게 지속적으로 자본주의 민주주의 시스템의 우월성을 목격하고 체득하게 하는 전략을 취함으로써 계속해서 북한 구성원들에게 체제 의구심을 심어주고 북한 엘리트 계층의 당과 나는 하나다라는 일체감, 그리고 북한 주민과 엘리트의 체제에 대한 충성심을 약화시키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국이 좋은 전략을 펼친다면 북한 붕괴의 발생 양상들을 우리에게 최대한 유리하게 조절하는 것도 불가능은 아니죠. 자, 지금까지 북한 붕괴와 관련해 시나리오를 통해 다각도로 알아보았습니다. 현재 북한 주민들은 자유를 누릴 자격을 갖고 태어났음에도 김씨 일가의 무책임한 권력 야욕에 의해 희생되고 착취당하고 있죠. 또한 이런 착취 구조의 붕괴는 시간이 걸릴 확률이 높고 난이도도 꽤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확실한 것은 날이 갈수록 북한은 점점 붕괴를 향해 가고 있으며 우리의 전략에 따라 그 발생 양상을 조절하는 것도 불가능하지는 않다는 것입니다. 부디 우리나라가 힘을 합쳐서 가장 최선의 전략을 실행하고 북한의 착취적 억압체제가 붕괴되고 한반도에도 진정한